케어 대표셔요. 예?
Share and Care인데요. 그 시장님이 이게 발음이 이렇게 쉽지는 않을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예, 어려워요, 그죠? 근데 아까 핫팩을 어마어마하게 나눴다고 그랬는데 되게 창피한 게 저 오늘 여기 한 4, 50명 오시는 줄 알고요.
예.
핫팩 한 50개 정도 이렇게 <laughs> 준비해 왔는데, 예, 어림도 없네요. 예.
아유, 그래도 이렇게 많이 준비해 오셨네요. 그럼 지금 이거 나눠드릴까요?
예, 여기 앞에.
예, 예. 자, 이거 필요하신 분.
예.
네.
예, 예. 예, 가방은 남겨주세요.
근데 이 shareNcare가 어떤 회사예요?
저희는 그 혹시 여기도 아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대한민국 페이스북 사용자 중에서 한 32만 명이 저희 서비스를 쓰고 있는데요. 아주 간단해요. 이름 그대로 여러분들의 그 공익활동, 뭔가 지금 선행을 하고 있는 활동들을 페이스북에 게시만 해주면 후원하는 업체나 재단이 대신 여러분의 이름으로 1,000원을 기부해 줍니다. 좋아요 하나 생길 때마다 200원씩 추가로 기부되는데 그렇게 해서 올해 32만 명이 함께했고 11억을 모아서 전달을 할 수 있었어요.
아니, 그래도 또 모금하면 또 박원순인데, 예.
그러니까요. <laughs>
결국 그렇게 좋은 일을 하는 일이네요.
예, 그냥 공익적으로 저희가 지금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수많은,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엉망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좋은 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저희는 계속 알려드릴 거고요.
예.
그리고 또 그들을 도울 수 있는 분들을 계속해서 연결을 시켜서 더불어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제가 아름다운 재단을 만들고 아름다운 가게 만든 거 여러분 아시죠? 네, 맞습니다. 이런 나눔의 문화가 이게 늘어나고 많아져야 그게 좋은 세상이 오겠죠, 여러분. 예, 제가 미국에서 보니까요, 이게 진짜 모금이라는 게 하나의 커다란 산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황성진 대표님 같은 이런 분들이 많아지셔야 되고요. 또 여기 일자리가 많이 생깁니다. 그죠? 예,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아시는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은 자기 자식에게 현금을 남겨주는 것이 자기는 죄악이다. 그래가지고 이미 절반을 벌써 기부했고 나머지도 자기 죽기 전에는 다 기부하겠다. 이런 기부의 문화가, 모금의 문화가 더 커져야 되겠죠? 네, 그래야 우리 한국 사회가 희망이 있는 사회가 됩니다, 여러분. 그렇죠?
예, 주커버그는 99% 기부.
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저희 재벌들은 어디 그 빵에 한번 갔다 오시면 조금씩 내시죠.
네. 그리고 내가 변호사를 해봤는데 보니까요, 자식들한테 재산 많이 물려주면 다 싸웁니다. 재벌 치고 형제들끼리 안 싸우는 사람 보셨나요? 오늘 가시기 전에 우리 황성진 대표한테 다 기부하고 가세요. 오늘 뭐 수지 맞으셨네.
여러분 저희는요 사이트에 shareNcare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사이트에 와서 그냥 공유 그 게시물 공유만 한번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이름으로 누군가가 대신 1,000원씩 기부해줘요. 쉽죠?
예.
안 할 이유 없죠?
예. 우리 황성진 대표님 그러면 더 많은 핫팩 나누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잠깐.